스킬이 뭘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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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오늘의 어, 영상은 늑대를 할 거예요. 늑대. 항상 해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해봤거든? 늑대. 이 스킬이 좀 약간 특이한 것 같아. 미치광이화하고 있다. 늑대, 늑대인 변신. 변신을 한대. 혈분이 더 낮을수록 상에 더 높다. 데미지가 더 높다는 건가 보여. 혈분 낮을 때 변신하면 혈액량이 잘 회복된다. 회복량이 잘 회복된다. 일단 잘 모르겠어. 자, 업그레이드 해주고 해주고 쉴드 이하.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역시 가샤폰 변신으로 한번 돌려주고요. 어, 서리독수리 나쁘지 않아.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스킬이 뭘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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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은데? 아, 근데 너무 근접 캐릭이라서 좀 무섭긴 하다. 오야, 오야, 오야. 오, 좋은데? 오, 스킬 멋자, 멋지다잉? 다 죽여, 다 죽여. 야, 데미지도 진짜 세. <gasps> 야, 데미지 보소? 오, 좋다. 체력도 되게 높아가지고. 아, 자. 오, 야. 데미지가 막 십사씩 달아, 한 대씩, 한 대. 오. 야, 늑대 진짜 사기다. 근데 하드 모드에선 못, 안 될, 안 좋을 것 같은데? 와, 좋은데? 근데 좀 쉴드가 좀 낮다는 거? 업그레이드 다 하면 되게 좋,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근접무기로 총알을 튕겨낼 수 있게 된다. 아, 이것도 근접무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독가스 감소 효과가 또 괜찮거든요. 오래된 로켓 발사기. 이거 가자. 이거 좋을까? 아, 스킬을 제, 스킬을 못 쓰네. 이거 무기. <laughs> 아, 오케이.
데미지가 팔밖에 안 달아. 오씨. 야, 완전 좋아. 칠, 아, 칠십 다네, 칠십. 강궁? 강궁이 차라리 낫겠다. 자, 다음 맵으로 가봅시다. 근데 쉴드가 너무 적어가지고 쉴드 보-, 보호막 해주는 그런 거 하나 마-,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점퍼, 점퍼 한번 가보자. 어, 좋아. 야, 좋아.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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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근데 마나가 확실히 적다는 게 좀 약간, 어, 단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 얘는 좀 약간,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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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깜짝이야. 체력 물량 하나 사주고. 아, 돈 좀 아껴야 될 것 같은데? 돈이 생각보다 많이 안 모였어요. 이속도 빨라진 것 같아요. 어, 못 들어가. 아, 못, 변신 중에 못 들어가네? 어, 관등상해. 적을 죽일 수 일정 확률, 흡혈, 흡혈 좋겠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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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이거 점퍼 괜찮은데? 관통, 이거 좋아요, 관통. 좋아, 좋아. 어. 야, 이속이 확, 좀 빨라졌죠, 확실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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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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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체력. 체력 회복해야 된다. 아, 돈이 충분하지 않대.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나 스킬이 뭐지? 저, 이거 가도, 가, 가도 될 건데? 아, 나 스킬이 없네. 조각상 가지고. 아, 돈이 없어. 십구 원. 육 원만 더 모으자. 육 원만 더 모아가지고 다 죽이자. 십구 원, 십구 원. 자, 사 원만 더 있으면 되는데. 아, 잠깐만. 불안한데? 어, 야, 좋아. 어, 좋아, 좋아. 야, 데미지는 진짜 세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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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피 안 달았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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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무적, 이게 무적, 무적부활이구만. 좋아. 됐어, 됐어. 한 번 정도 죽어줄만 했어. 무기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어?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웨버? 여기 돈 많이, 돈은 많이 벌었다. 아, 그래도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캐릭터는 암살자만한 게 없어요. 암살자만한 거. 어, 암살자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캐릭터 자체는. 이것도 업그레이드 다 하면 뭐 또 모르지만. 어, 야, 조심, 조심. 어, 보스전이네, 벌써? 아, 좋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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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으차, 으차. 자자자자자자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피해주고. 어, 야, 잡았다. 어, 잡는 게 은근히 힘든데? 어, 씨. 이거는 조각사 효과 두 번 발동 좋을게요. 좋을 것 같아. 어? 강궁 버려주고.
데미지 준수하죠? 아, 근데, 아, 좀 마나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체력 물약 일단 보류. 자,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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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야, 역시 이거 완전 근접해네, 근접해. 와, 미쳤다. 스킬 쓰면 완전 무적, 무적이네, 무쌍이네, 무쌍. 덤벼, 덤벼, 덤벼. 어, 조심, 조심, 조심. 이렇게 잡아주고요. 아, 변신 중에 포탈 안으로 못 들어가. 아, 답답해. 에너지 회복에 무기. 아, 괜히 샀나? 어어어, 야, 야. 어, 불안한데? 야, 나 하- 죽일 때마다 흡혈하는 거 있는데 왜 흡혈을 안 하냐? 자, 조심조심. 자, 버텨주고. 역시 시, 쉴드가 있는 게 좋, 좋습니다. 쉴드 이밖, 이밖에 없으니까 너무 불안해. 마나도 없어. 마나도 없고, 마나도 없고, 씨. 이런 쓰레기 아이템 맨날 나오고. 체력 마나. 체력 마나. 그래도 일 어느 정도, 어느 순간 회복됐었네. 어, 오! 아, 집에 캐릭터가 있으면은 이런 게 있구나. 체력 물약 좋고요. 어, 이밖에 뭐 안 나네. 야, 이제 마나 없다, 마나 없다. 좋아. 데미지 좋고요. 자, 변신으로 잡는다. 아, 죽여, 죽어, 죽어, 죽어. 아, 야, 데미, 어, 야, 평타 데미지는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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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어? 마나 물약 좋고요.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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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와, 이거 이 캐릭 진짜 좋, 재밌는데? 자, 덤벼, 덤벼. 좋아요. 자, 오른쪽도, 아, 오른쪽 아래도 한번 가봅시다. 상점. 필요 없고. 어? 잠깐만, 여기서 최대 체력을 증가시킨다면? 와, 최대 체력 십육. 엔지니어. 환각. 오! 야, 환각. 환각 좋은데? 어? 덤벼, 덤벼, 덤벼. 야. 야! 좋아요. 전설템을 주네. 엔지니어가 좋구만. 자, 덤벼, 덤벼, 덤벼. 야, 마나 없다, 마나 없다, 마나 없다. 자, 조심, 조심. 에너지 물약 좋고. 야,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이 두 번째 스테이지라는 거야. <laughs> 숨을 되게 헐떡헐떡거리고 있네, 내가 지금. 어, 미사일 배터리 좋고요. 아, 이거 괜찮지. 오, 야, 미사일 배터리. 와. 야, 미사일 배터리 사기인데, 이거? 유도탄이야, 유도탄 심지어. 야, 미쳤는데? 미사일 배터리, 괜히 미사일, 미사일 배터리 하는 게 아니구나. 마, 마나가 좀 부족하긴 한데. 마나 없다, 마나 없다. 마나 없다! 일단 마나 보류, 마나 보류. 일단 다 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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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야. 야, 이거 마, 마나 물약 먹어야겠다. 불안한데? 보, 보스전이거든요, 지금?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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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어, 야, 조심, 조심. 자, 아래 한번 가지고. 갑자기 돈이 또 많이 들어왔는데? 자, 보스 간단하게 잡아주고. 보스는 좀 간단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마나만 다 달지 않으면. 어, 야, 세긴 센데 마나가 좀 많이 나는데? 어, 야, 야, 확실히, 확실히 세, 확실히 세. 그냥 간다. 어, 자, 이거 좋죠. 이거 좋지. 아, 웃긴 게 진짜 또 불맵이야. 나 독저항인데 지금. 어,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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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 이거 진짜 웃기는, 웃기는 뽕짝이란 말이야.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가면 나 죽어. 자, 쉴드 채워주고, 이렇게 들어간다. 어, 야, 미사일 배터리 완전 사기 아니냐, 이거? 어? 영웅활, 영웅활은 필요 없고. 마나가 없는 나한테는 좀 별로 좋은 총은 아니에요. 좋은 무기는 아니야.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laughs> 야, 이거, 이거 너무 좋, 좋은데? 매력적이야, 아주 캐릭터가. 아, 지금 이거, 이게, 나 지금 이게 좋아. 자, 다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어, 야, 야, 야. 불탄다, 불탄다, 불탄다. 어? 어, 야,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요? 어, 야, 겨우 살았어. 체력, 체력, 체력. 체력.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피 달았어!
확실히 세긴 센데, 확실히 세긴 센데. 아, 미쳤다. 야, 체력 이밖에 안 남았어요. 업그레이드를 더 좀 더 해야 되나, 이거? 자판기. 방패? 이거 뭐야? 어, 순간 무적이 되는 건가? 오, 야, 이거 좋은데? 어, 좋은데? 에너지 물약 하나 먹어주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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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변신하고 먹어볼까? 아, 변신하고 못 먹어. 체력 십이까지 다시 복구됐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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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이야오. 어, 야, 피 달았어. 괜찮아. 잠깐만, 나 스킬 뭐 있냐? 아, 이거 또 버릴 수가 없거든요. 에너지 물약 킵해놔. 일단 킵해놔. 막 쏴, 막 쏴, 막 쏴, 막 쏴! 좋았어. 마나 물약 버-, 순식간에 이렇게 빨리 쓰는 거 처음인데? 미사일 배터리 좋긴 한데 마나가 너무 빨리 단다. 마나 석, 마나 채워주는 성, 성, 사제. 사제 석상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좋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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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불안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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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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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 야. 어? 다행이다. 쓸데없이 커다란 지팡이? 아, 방패. 방패를 좀 활용을 잘해야겠는데?
환영의 지팡이. 아, 환영의 지팡이도 좋은데요. 아, 저 방패를 하고 개 때린다. 에너지 물약. 에너지 물약? 가보자. 어, 야, 야, 야. 좋아요. 아주 좋아. 잘 버티고 있어. 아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야, 방패 개, 개사기인데, 이거? 이렇게 하고 개 때려. 때리러. 돌진해, 돌진. 오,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아닌데. 잘못 왔다. 잘못 왔다. 어, 잘못 왔어. 잘못 왔어. 어, 야, 야. 야, 또 있어? 야, 그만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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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와. 어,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야, 좀 죽어. 야, 또 있어? 삼 페이지. 야, 이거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이거? 야, 보상이 축구공? 만화는 꽉 찼네, 그래도. 자, 방패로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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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어, 야, 방패 괜찮아. 방패 좋은데? 쉴드, 쉴드 완전 사기죠? 버텨, 버, 더 싸워, 싸워, 싸워. 어, 야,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야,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아, 이거 못, 못 깰 것 같은데? 못 깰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마나 물약 먹어주고요.
이거 보스전에서 스킬도 못 쓰잖아. 자, 기다려. 자, 화산 개찌렁이. 자, 조심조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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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야, 역시 미사일 배터리다. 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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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어디? 야! 씨! 야! 야, 됐어! 오, 깼어, 깼어! <laughs> 야, 질 줄 알았는데. 또 마나, 마, 마나 부족했는데. 또 깼어요. 야, 근데 방패가 한몫했어. 진짜. 마지막에 방패가 한몫했어. 야, 미쳤다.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방패, 이거 사기 인정합니다. 방패 사기 인정합니다. 미사일 배터리는 역시 유니크다. 아, 좋았네요. 깼네요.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